안녕하세요. 모터원 Product Expert 팀입니다. 오늘은 이큐에이 이오공에서 사전 온도 조절 기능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차량 안에 공조장치 버튼들을 보시면은 이러한 버튼을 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자, 이게 바로 사전 온도 조절 기능이라는 버튼입니다. 자, 실행법은 간단합니다. 우선 메르세데스미 어플을 깔아주시고요. 어플 내에서 차량을 연동시키고 모든 서비스를 활성화시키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메뉴들이 활성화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는 대로 사전 온도 조절 기능 들어가 주시면은 초반 설정이 나오는데 내가 원하는 온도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새 무더운 여름철에는 처럼 온도를 최저로 저장을 해주시고, 자, 저장이 완료된 다음에는 출발 시간에 맞춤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를 들어가시면은 자, 세 가지 메뉴들이 있는데 비활성화됨 한 번, 주간 프로필. 자, 비활성화됨은 이 기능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뜻이고요. 한 번은 말 그대로 이 기능을 한 번만 쓰겠다. 자, 그리고 주간 프로필은 우리 알람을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정기적으로 이제 주중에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런 식으로 요일과 시간을 맞춰서 내가 원하는 날짜와 시간에 자동으로 사전 온도 조절이 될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번엔 저는 한 번만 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이 세 시 십일 분이니까 자, 십오 시 제가 십오 분에 십사 분 정도로 해놓을까요? 십사 분에 출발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저장. 자, 요청이 전송됨이라고 하고 자, 실행이 되고 있는데, 자, 그러면 다음 출발 시간 오늘 십오 시 십사 분. 자, 이렇게 설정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은 차량 안에 보면은 사전 온도 조절 기능 장치의 아랫번에 보시면은 노란색으로 불이 들어오다가 제가 맞춰놨던 최저 온도로 파란색 불이 들어오면서 제가 출발 시간을 정해놨던 십사 분까지 온도 조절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송풍구에서는 찬 바람이 나오고 있고요. 엠엠씨 어플에서도 보면은 자, 현재 돌아가고 있죠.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 거 보이시고, 자, 이런 식으로 무더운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미리 차량에 대한 온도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감사합니다.